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육 년식 제네시스 EQ900 삼 점 삼 터보 프레스티지입니다. 풀옵션이에요. 프레스티지. 프레스티지가 이제 최고 등급 사양인 거죠. 자, 보증도 남아있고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완벽하죠. 이런 차 많이 찾으시잖아요. 자, 삼 점 삼 터보 많이 갖고 왔는데 그 중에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가격부터 공개해 드릴게요. 이 차의 가격은 사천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사천사백오십만 원. 자, 감가가 많이 됐죠. 일억이 넘는 차인데 한 육십 퍼센트 정도 감가가 된 지금 현실입니다. 보증도 남아있어요. 근데 자, 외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본네트, 라이트, 범퍼 굉장히 깨끗하고요. 왼쪽 휀다도 깔끔합니다. 자, 타이어 타이어 많이 살아있고요. 한번 갈았겠죠. 팔만 킬로미터 정도 됐으니까. 휠도 깨끗하죠, 아주. 사이드미러 왼쪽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문콕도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뒤에 타이어도 많이 살아있습니다. 십구 인치 터비닐 컨티넨탈 타이어예요. 기스 하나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트렁크 뒷 범퍼, 오른쪽 뒤 휀다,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아, 그림 같은 차네요, 진짜. 아, 이거 진짜 엄청나게 감가가 돼서 지금 보증 남고 키로 짧은 거 찾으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요 정도 금액대가 없어요, 차가. 사천사백오십 요, 요, 요 라인이 없어요, 차가. 이 차입니다, 바로. 자, 안에 내부에 옵션 보여드릴게요. 풀옵션이에요. 썬루프가 없어. 썬루프만 빠진 풀옵션. 자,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요. 스마트 센스 있죠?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스마트 키. 이거 키고 헤드업부터 보여드릴게요. 제네시스 마크 딱 헤드업 저 보이시나요? 예, 제네시스 마크 있고, 그 다음에 룸미러 하이패스. 스웨이드 이 내장재가 틀리잖아요, 프레스티지는. 그리고 내비게이션, around view 작동 잘 되고요. 그리고 어휴, 이 풀 오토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에 자, 키도 두 개에다가 카드키도 있어요, 이 차. 카드키 어딨어? 숨겨놨나봐. 아, 사무실에 있나보다. 카드키 있습니다. 이거 카드키 있고, 자, 이쪽에 전자기어봉, 오토 홀드, 이거 디아이에스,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 뒤에 커튼까지. 그리고 ambient 보이나요? 빨간색으로 해놓은 것도 있고 파란색으로 해놓은 것도 있는데 이렇게 아, 좋습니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 요게 이제 한 번만 사고 날 거 막아줘도, 물론 졸음운전 같은 거 하면 안 되겠지만, 아, 그러면 뭐 굉장히 이득 보는 거죠. 키로스 보증 남은 키로스입니다. 팔만 육천오백사십 킬로미터, 팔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팔만 육천 킬로미터. 그리고 이 삼 점 삼 터보를, 자, 뒤쪽에도 메모리 시트 있고요. 전동 커튼이에요. 뒤에도 전동 커튼, 그리고 다 달려있죠. 뭐 여기 후석 모니터 있고, 후석 모니터 있고, 그리고 이쪽에 전동 시트, 전동 시트도 되고, rest. 이게 이제 꽃이에요. 이게 꽃이에요. 이게 다 나갔다가 들어오고, 요거를 굉장히 많이 찾으시거든요. 그리고 양쪽 통풍, 양쪽 통풍 열선, 컴포트팩 다 달렸습니다. 사 인승이고요. 사 인승. 사 인승입니다. 아, 좋습니다. 아주. 자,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다시 원상복귀 시켜놓고, 고스도, 아, 고스도도 안, 안 알려줘. 고스도. 고스도 있죠. 쫙 들어가고. 전동 트렁크. 전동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고요. 트렁크 공간 넓고, 스페어 키, 스페어 타이어 안에 물적 같은 거 하나도 없죠. 그냥 풀옵션이에요. 굉장히, 어, 감가가 많이 된 그런 풀옵션. 너무 좋잖아요. 차. 가격적인 메리트가 분명히 있죠. 말도 안 되는, 음, 감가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천십육 년식 제네시스 이큐 구백 삼 점 삼 터보 프레스티지입니다. 물론 사륜이고요. 옵션은 선루프 빠진 풀옵션이에요. 스마트 센스, 자동 제어 장치, 그 다음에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헤드업도 있었고, 내비게이션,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전좌석 메모리 시트, 그 다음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풀 오토 에어컨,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그 다음에 뒤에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다 있었죠. 아주 완벽한 풀옵션을 자랑하는 고품격의 제네시스 이큐 구백, 팔만 된 이큐 구백을 제가 사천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천사백, 요 구간이 없습니다. 자, 잘 찾아보세요. 관심 있으신 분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